삐약삐약 병아리 응매 응매 송아지 따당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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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푸르르르르르 물풀.
네 탓이군, 이스마엘.
프로젝트 문에는 에고와 뒤틀림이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감정의 변화로 강력한 초능력을 얻는 것인데, 자신의 자아를 파괴할 정도로 극심한 감정고조가 일어났을 때 이것을 이겨내면 에고개화가 되며 이겨내지 못하고 무너질 시 뒤틀림이 되는 거죠. 당연히 외형적으로도 변화가 일어나는데 에고개화는 멋들어진 정장 하나가 생기고 뒤틀림은 벌이가 돼요. 하지만 에고를 각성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각성 과정이 매우 힘든 것은 둘째 치더라도 육체적으로 한계에 몰리며 무엇보다 뒤틀림의 유혹을 이겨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런 거 없이 바로 에고개화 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시발 아나 짝퉁같이 생긴 할머니가 대표적인데요. 누구는 에고개화 한번 하겠다고 온갖 생지랄을 해대지만 에이에브 선장님에겐 딸깍 한 번이면 충분하죠. 이렇게 쉽게 개화해버리면 지금까지 개화하려고 똥꼬쇼한 놈들은 뭐가 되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선장님이 지금까지 보인 행보를 생각해본다면 캐릭터성에 맞는 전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스스로 고래 뱃속으로 셀프 고려장을 한 것도 모자라 일반적인 인간이면 진작에 백화현상으로 인어가 되었을 텐데 역시 유사 해병대 피코드호의 선장님답게 정신력만으로 백화현상을 견뎌냅니다. 사실상 탈출도 불가능하며 식량이라곤 인어를 제외한 찌꺼기밖에 없는 극한의 환경에서 말이에요. 심지어 본인뿐만이 아니라 선원들도 인어가 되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데요. 선장님의 세뇌 능력과 언변술이 얼마나 뛰어난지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아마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에서 태어났으면 한자리 차지했을 겁니다. 물론 나중에 전부 고래밥이 되지만요. 특정 짐승한테 큰 집착을 보인다는 점에서 전작에 나왔던 빨간 대가리와 비슷합니다. 자기가 잡아야 할 대상을 다른 사람이 잡으면 지랄발광하는 것도 비슷해요. 극한의 상황에서도 몇 년간 이성을 유지할 수 있는 멘탈, 주변인들까지 자신의 사상에 동화시킬 수 있는 언변술과 카리스마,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라면 이기적인 행동도 서슴지 않는 행동력까지 안 좋은 의미로 에고개화 최적의 인재라 볼 수 있죠. 그래도 보통 에고개화를 할 때는 카르멘이 꼬드기는 듯한 묘사나 독백이 존재하는데 선장님은 그딴 묘사도 없이 아주 쉽게 에고 발언을 해버립니다. 뒤틀림을 찾아 도시를 떠도는 카르멘 선생님도 고래 뱃속에 있는 미친 할매가 있다는 소식에 헐레벌떡 뛰어왔지만 생각보다 미친놈인 것 같아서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게 학계 정설입니다. 그리고 가끔씩 현실에서도 에고개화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시즌 시작된 지 얼마나 됐다고 패스를 천렙 찍는 밥 먹고 똥 싸고 림버스만 하는 그런 미친놈들이 종종 보입니다. 분명 저번 시즌 때 대호수에 갖다 버렸을 텐데 어떻게 돌아왔지?